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1장 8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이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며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있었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 앞에 나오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며 드린 사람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임을 또 메시아이심을 믿고 따랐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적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 중에 예수님과 늘 적대적인 사이였던 사람 중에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이 그룹이 있는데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아주 독실하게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런데 그 독실한 신앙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만나고 이렇게 대화를 하시죠. 11절 말씀입니다. 11절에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네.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 무엇일까? 예수님 그동안 많은 표적들을 보여주셨는데요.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은 그 구약에서 나타났던 표적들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하늘로부터 있었던 기적들이죠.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이 하늘에서 해가 갑자기 하늘 중간에 멈추고 또 우레가 떨어져서 적들을 물리쳐서 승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큰 우레가 떨어져서 또 큰 승리를 거두었던 적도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가요? 불이 떨어지기도 했죠. 그래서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몰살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런 표적을 좀 보여봐라. 그런 표적을 보이면 내가 당신을 믿겠다. 지금 뭐 병을 낫게 해주고 뭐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귀신을 쫓아내고 먹이고 그런 기적 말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한번 보여봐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고 있던 어떤 메시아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늘에서 나타나는 정말 뭐 기적적인 그런 표적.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이방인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표적을 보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께 그런 표적을 보여봐라 라고 말을 하고 요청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 표적을 보여주셔서 바리새인들이 믿게 하면 되셨을 텐데, 믿게 만들면 되셨을 텐데, 예수님은 그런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 11절 말씀에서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힐난하며 시험했다라는 거는 말의 어떤 트집을 잡고 따지러 왔다는 말이죠. 따지러 왔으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그들이 원하는 표적을 보여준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믿을 리가 만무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힐난하고 시험하러 왔다는 말이에요. 왜 그렇게까지 지금 바리새인들이 어떤 감정적으로 이렇게 적대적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앞에 있었던 일들을 살펴봤습니다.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봤던가요? 떡이 몇 개였죠? 7개, 5개 말고 7개, 7개, 물고기가 두어 마리, 칠병이어의 사건이 있었죠. 그러면 그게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까? 이방인 지역에서 누구에게 일어났나요? 이방인들에게 일어났다는 말이에요.
분명 바리새인들도 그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소문을 듣고 바리새인들은 어떠했을까요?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좋을 리가 없을 겁니다. 예전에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정결법을 놓고 한번 논쟁을 했던 적이 있었죠. 바리새인들은 집에 들어오거나 식사를 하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었습니다. 왜냐하면 손에 부정함이 묻을까 봐요. 그 이방인 같은 부정한 자들에 의해서 자신에게 부정함이 옮아올까봐 손을 깨끗이 씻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극도로 부정함을 조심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결을 지키는 것이라고 믿고 따르는데 지금 예수님은 보란 듯이 이방 땅에 들어가서 이방인들과 함께 했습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과 3일 넘게 함께 있었죠. 또 그 사람들을 고쳐주기도 하고 그 사람들에게 대화도 하고 또 그 사람들에게 먹을 것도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이방 땅에서 부정한 이방인들을 위해서 기적을 하고 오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이 행동은 바리새인들의 그 신앙에, 바리새인들의 그 믿는 바에 대놓고 도전을 한 셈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믿고 따르는 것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행동을 하신 거라는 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생각했을 때 저 이방인들은 분명 멸망당할 자들이고 저 이방인들은 구원받지 못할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올 수 없는 자들인데 예수님은 그런 일들을 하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따지러 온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냈다는 사람이 지금 이방 땅에 들어가서 그렇게 부정하게 지낼 수가 있느냐? 당신 같은 사람, 당신같이 그 부정한 것을 거리끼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라고 말할 수 있느냐? 당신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라고 말할 수 있느냐는 말이냐? 당신 같은 사람은 절대 메시아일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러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라도 보여봐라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봐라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애초에 예수님을 인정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그 기준에 의하면 예수님은 아웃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우리도 그런 기도 요청, 간구를 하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놀랍고 신비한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깊어질 겁니다. 하나님을 더 착실하게 신실하게 잘 믿겠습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분에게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뭐 기적적으로 병이 나았다거나, 기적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었다거나, 아니면 기적적으로 갑자기 뭐 놀라운 방식으로 사업이 잘 풀려서 돈을 많이 벌게 되었다던가, 그러면 그런 일이 그 인생 가운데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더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섬기고 예수님을 잘 헌신하게 될까요? 어렸을 적에 그런 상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무척 이제 가난하게 살아서 하나님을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집에 그런 기적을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많이 했어요. 제발 우리 집이 좀 경제적으로 좀 부유해졌으면 좋겠다. 뭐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고 내가 먹고 싶은 것들, 사고 싶은 것도 막 마음껏 장난감도 살 수 있는 좀 그런 일들이 우리 집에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집에도 정말 기적적으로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 잘 믿을 텐데, 정말 하나님도 잘 섬기고 헌금도 잘하고 예배도 잘 나갈 텐데, 그러면 우리 집도 더 하나님 잘 섬기는 집안이 될 텐데, 그런 기도를 마음속에 품었던 적이 있습니다. 내심 그러길 바랬던 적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정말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이 있었어요. 물론 그런 기적은 일어나진 않았어요. 예, 일어나진 않더라고요. 근데 사실 지금도 가끔 그런 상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경제적으로 부유하게 하시면 어떻게 할까? 기적적으로 큰 돈을 주시면 어떨까? 목사가 이 앞에서 지금 너무 속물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시죠? 예, 저 지금 최 목사가 지금 앞에서 예, 뭔 소리 하나? 아닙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그런 상상 안 해보셨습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 일이 일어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하죠. 뭐 돈이 많은데 싫어할 사람이 있을까요? 돈 많으면 좋은 건 사실입니다. 물질적인 것들을 많이 누릴 수 있게 되겠죠. 그런 상상은 제가 어렸을 때도 했고 지금도 가끔 합니다만, 그런데 그런 상상을 하지만서도 저의 믿음의 반응은 완전 달라졌습니다. 저는 저의 그 신앙의 모습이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만약, 물론 상상이지만 정말 뭐 내일처럼 생각하시네? 네. 뭐 큰 돈을 주셨다 하더라도, 기적적으로 대단한 일을 저에게 행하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기적이 저에게 일어났다고 해서 제가 더 큰 믿음을 갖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더 위대한 믿음을 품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기적 때문에 하나님을 더 사랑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기적을 주시든 돈을 주시든 안 주시든 그런 혜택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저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늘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이죠. 돈 물론 중요하죠. 기적 같은 일 일어나면 좋죠. 참 삶이 윤택해지고 살기 편해질 겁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저의 믿음을 좌지우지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기적이 있으면 예수님을 더 잘 믿고 예수님을 더 잘 섬기고 예수님을 더 위해서 살아가고, 기적이 없으면 그렇지 못하고, 기적이 없으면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기적이 있든 없든 예수님을 같은 마음으로 믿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에는 조건이 있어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에는 기적이 있어야 하는 게 아니에요. 조건이 아니라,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분이 누구신가, 그리고 그분과 나의 관계가 어떠한가가 중요하다는 말이죠. 그런 게 아니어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아멘이시죠? 네. 그것이 바로 성숙한 믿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말씀하셨죠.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히브리서도 말씀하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 있으면, 눈으로 보여주면 믿겠다고 했어요. 기적이 없으니 안 믿겠다는 말이겠죠. 그런데 사실 어때요? 바리새인들의 마음엔 이미 예수님을 믿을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어요. 그런 기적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다 한들 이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런 말씀이죠. 보아도 보지를 못한다. 들어도 듣지를 못한다. 왜요? 애초에 그럴 마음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을 영적 맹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중심을 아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표적 보여주기를 거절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보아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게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 하시는 말씀을 누구에게도 말씀하고 있냐면 제자들에게도 하고 있습니다. 17절, 18절 말씀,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네. 이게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혼내십니다. 제대로 깨닫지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아도 보지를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한다. 바리새인을 보시면서 탄식하셨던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보시면서 탄식하십니다. 그래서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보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에 담긴 뜻을 이해하지를 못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는 하지만 정작 예수님을 모르는 영적인 맹인과 같은 상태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혼내시는데 그 혼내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우지만 제자들 안에 여전히 바리새인의 누룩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누룩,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말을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을 통해 배웠던 것들을 말을 해요. 그동안 살아오면서 경험하면서 알게 된 것들, 그리고 이전부터 내려온 전통들, 사람의 계명. 이 지금 제자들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평생을 그런 문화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살아왔어요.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들으면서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르침이 이 제자들 가운데 있었어요. 이 옛날부터 전해져 오는 가르침이 이 제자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이고 우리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라는 그런 가르침이 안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를 못하는 거죠.
제자들이지만 예수님의 곁에서 알고 배우고 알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그 안에는 이전부터 알고 있었던 지식과 경험과 가르침들이 남아있으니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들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무엇이 일어날까요? 이 한쪽에는 그동안 알고 있었던, 배웠던 경험과 가르침이 있고, 이 한쪽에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가르침, 예수님을 통해 알게 된 것들이 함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것들이 함께 있으면 이 안에서 그 가르침들이 서로 다른 가르침이 갈등하게 되고 서로 싸우게 되고 이 안에서 충돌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누룩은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동안 너희가 배우고 알고 경험했던 것들이 더 커지지 않게 해라. 더 자라나지 않게 해라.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것들을 너희가 붙잡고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참된 가르침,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커져야 한다는 말이죠. 우리에게도 두 가치관의 충돌이 늘상 일어납니다. 우리도 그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교회 나와서 설교를 듣고 성경을 보면서 알게 되고 배우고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 그런 가르침들, 깨달음들, 그런 교훈들이 있어요. 그런데 살아가면서는 어때요? 그게 또 그렇게 되지를 않아요. 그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 배운 것들이 있으니까, 이 사회에서 통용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 세상에서 가르쳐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이 충돌이 늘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세상에서 알려주는 전통을 따라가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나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모습들을 자꾸 밀어낸다는 거죠. 자꾸 밀쳐낸다는 겁니다. 이것이 맞다면서, 내가 생각한 것이 맞다면서, 내가 지금껏 세상에서 살면서 배운 것들이 맞다면서 이런 것들을 자꾸 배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바리새인들의 그 누룩을 조심해라. 더 커지지 않게 해라. 이것들이 너희를 잠식하지 않게 해라. 이 가르침이 너희를 다스리지 않게 해라. 이 가르침이, 세상적인 가르침이 더 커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보기는 보아도 보지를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똑같이 봐요. 똑같이 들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다는 말입니다.
성도님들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살아가면서 선택과 판단과 결정을 하실 텐데 그런 선택과 결정을 하실 때 가장 우선되는 기준이 어디에 있으신가요? 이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세상의 가르침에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그 가르침에 있습니까? 기준을 이 세상적인 가르침에 둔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가르침을 따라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우선을 예수님께 둔다면, 하나님 나라가 먼저라고 우리가 믿고 따른다면 우리는 이 가르침을 따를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놀랍고 대단한 현상적인 기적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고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제자들은 그동안 배워왔던 것들, 그동안 알아왔던 것들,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알려주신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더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제자들은 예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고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더 깨닫고 싶으신가요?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싶으신가요? 비결은 간단합니다. 나보다 예수님이 먼저이면 됩니다. 예수님이 우선이면 됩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시면 됩니다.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시면 우리는 보아야 할 것을 보게 되고 들어야 할 것을 듣게 될 겁니다. 우리의 그 완악하고 굳은 마음이 부서지고 우리 주님께서 부드럽고 새로운 마음을 주셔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온전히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이제 앞으로는 제자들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고 그런 모습으로 이끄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삶의 우선이, 우리 삶의 기준이 어디 있는지를 늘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아는 것, 내가 배운 것, 내가 경험한 것보다 예수님이 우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유익보다 예수님의 말씀이 먼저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적이 없어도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하며 따르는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없어도 우리 인생에 대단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당신만이 내 삶의 우선이시며 먼저이시며 당신만을 믿고 따라가기를 소원하며 결단하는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기업 위에 전주 온누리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